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가까이 있는 분들이랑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들 하시죠? 우리 오늘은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행복해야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날씨도 진짜 가을 햇살이다, 그죠? 날씨는 좀 추운데 날씨가 변덕스러워서 뭐 추울 때도 됐습니다만 10월 한파란 말 들어보셨어요? <laughs> 지난주까지만 그래도 낮 시간에 이제 더워서 에어컨도 한번 틀고 있습니다만 오늘 지금 히터 틀은 거죠? 예. <laughs> 예. 새벽에 그래도 조금 두터운 옷 입고 왔는데 그냥 속에는 짧은 티 하나 입고 그 위에다 두터운 것을 누비 옷을 입고 왔거든요. 추워서 혼났어요. <laughs> 야, 근데 그 추운데도 모기가 또 날라다니네요. <laughs> 예, 날씨가 어저께도 우리 종교 열반절 불사할 때도 이제 그런 말씀 드렸는데, 참 사람 마음을 지금 시절의 인연으로 사람 마음이랑 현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중생들의 마음이랑 똑같다. 변덕이 이게 뭡니까? 다혈질이 돼서 확 더웠다가 확 추웠다가, 우리 봄가을이 없어진 지 오래됐다 그러잖아요. 그죠? 아직 뭐 겨울이 오려면 멀었습니다만, 물론 뭐 지금 잠시 이제 추위가 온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날씨도 사람의 마음을 닮아서 깊지 못하다, 그윽하지 못하다. 우리 정조님 말씀에 그릇이 작은 눈은 그죠? 불어나고 줄어드는 것이 금방 드러난다. 그러니까 기복이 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람도 그윽하지 못하고 깊지 못한 사람들은 기복이 심하죠. 뭐 다혈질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분노 조절 장애라는 뭐 그런 뭐 전문적인 용어도 쓰기도 합니다만, 그만큼 이 시대가 복잡한 시대고, 이 시대가 정조의 말씀처럼 오탁악세고, 우리 인간의 심성이 그렇게 변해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공부한 것처럼 특히 우리 현 시대는 종교가 흥하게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종교문을 통해서 각성 종교, 또 성품을 깨달을 수 있는 종교, 그 종교 중에서도 내 성품을 밝힐 수 있는 그러한 종교가 흥해서 성질을 죽이고 성품을 살리는, 우리 성질 죽이고 살아라. 성질 죽이고 살아야죠. 그게 성질을 죽이고는 성품을 살려야 됩니다. 성품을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성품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종교문이 활짝 열려서 그래야지 우리가 이제 물질을 정화하고 또 심을 정화하고 조화롭고 우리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 종조님 가르침입니다. 그죠? 현 시대에 우리가 더 그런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저께는 10월 16일 종조 회당대종사 종조 열반절 불사를 봤습니다. 생각보다 뭐 저는 한 30명 내에 생각을 했었는데 한 40개를 도시락을 전스님이 준비를 하셨다는데 시간 중에 10개를 더 해서 50개를 준비를 했답니다. 예, 좀 많이 동참을 해주셨고 또 집에서도 다 법을 열반절 법을 우리 잘 세웠으리라 봅니다. 자, 이제 열반절이 지나면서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정말 부처님 닮아가는 종조님 닮아가는 부처님 84,000 경전이 그리고 우리 실행론의 가르침이 부처님의 가르침과 종조님의 가르침이 이 경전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죽은 경전입니다. 열반하신 죽은 사람의 가르침입니다. 그 자체는 죽은 경전이나 마찬가지다. 예, 그래서 종조님 말씀은 참경, 살아있는 경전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 경전의 가르침이 정말 숨을 쉬고 살아있는 살아나는 그러한 가르침이 되기 위해서는 그거는 내가 하기 나름이다. 그죠? 경전의 가르침이 숨을 쉬고 살아나게끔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 생활 속에서 같이 호흡하고 나랑 같이 숨 쉬면서 같이 살아가는 종조님이 늘 나와 같이, 종조님 그 가르침이 살아 숨쉬는, 부처님이 늘 나와 함께하는, 부처님이 그 가르침이 내 생활 속에서 나와 숨쉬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진언행자가 돼야 되고, 그러한 우리 부처님 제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조그만 것이지만 실천을 통해서 같이 숨쉬면서 살아가는, 호흡하는 부처님을 살아계시게끔 하고, 그리고 종조님의 열반절이 지나고 했습니다마는 살아계시게끔 하는 그러한 우리 수행하는 진언행자가 분명히 돼야 됩니다. 그죠? 자, 우리 행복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보통 우리 사람들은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 행복을 보통 미래의 어느 한 시점에 내가 요것만 잘 이루어지고 나면, 내가 이 고비가 넘어가고 나면, 내가 지금 원하는 바가 성취되고 나면 나는 참 행복할 거야. 미래에 다가오는 미래에 내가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추상적인 개념으로 행복들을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행복했으면 좋겠다. 미래를 그리는 겁니다. 미래를 그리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미래가 아닙니다. 그죠? 행복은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행복할 수 없다면은 내가 설령 어떠한 것이 크게 성사가 됐다 손 치더라도, 이루어졌다 손 치더라도 그 순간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행복이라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 행복해야 된다. 우리 보살님 각자 인사하면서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그 말 듣는과 동시에 행복하고, 그리고 내가 지극히 또 행복해지고 그 행복을 주고받고 하면서 행복이 더 증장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더 행복하고, 설령 내가 뜻한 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손 치더라도 내가 불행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그렇다 손 치더라도 늘 그 밝고 긍정적인 마음 속에서 다음에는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인연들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 늘 행복한 사람이니까. 그죠? 늘 행복한 사람이니까. 좋은 것만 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나쁜 것만 있다고 불행한 것이 아니고, 좋고 나쁜 것 속에서도 우리가 진리 공부하는 우리들은 늘 행복해야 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를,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마음 공부를 하잖아요. 그죠? 도를 닦는, 어떤 분은 도를 닦는 겁니다. 우리가 진리를 닦는 것은, 진리를 공부하는 것은 도를 닦는 겁니다. 도를 닦는다? 어떻습니까? 마음을 모으는 것이다. 마음을 한 곳으로 모은다. 부처님 심적불 불즉심이다. 내가 곧 내 마음이 곧 부처님 마음이다. 마음을 한 곳으로 모은다. 마음을 한 곳으로 모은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내 눈을 우리가 전체 감각기관이라고 표현해도 됩니다만은 바깥을, 우리가 바깥을만 보고 있잖아요. 내 눈을, 바깥을 향해 있는 내 눈을 안으로 돌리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나를 안으로 돌려서 내가 나를 관찰하고 내가 나를 늘 관조할 수 있을 때, 그때 진짜 마음 공부, 심공의 수레바퀴는 굴러갈 수 있다. 예. 내가 진짜 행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늘 나를 들여다보는, 내 바깥에 향해 있는 내 눈을 내 안으로 돌리는, 그럴 때 진짜 공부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수레바퀴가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바퀴가. 그러지 않으면은 바퀴는 절대 못 굴러갑니다. 예. 한 발 한 발 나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마음을 한 곳으로 모으고, 한 곳으로 모은다는 것은 내가 나를 늘 내 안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진리에도 늘 말씀, 시민진리에도 나오잖아요. 어떤 말씀입니까? 삼밀로서, 다라니로서, 진언으로서, 삼밀로서 내 마음에 항상 인을 새겨가죠. 내 마음에 도장을 꽉 띠듯이 뭘? 삼밀로서, 진언으로서, 다라니로서 내 마음에 항상 인을 새겨가죠. 어디에? 다른 사람 모습에 인을 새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인을 새겨가죠. 그게 내가 내 안을 들여다보는 겁니다. 그죠? 삼밀로서 내 마음에 항상 인을 새겨가죠. 자, 그러면은 실상같이 나를 알게 되죠. 실상같이 자신을 알게 됩니다. 예, 실상같이 자심하라. 내 잘못을 깨달아서 지심 참회가 일어납니다. 그죠? 나를 여실지자심, 나를 여실하게 아니까 참회가 일어나죠. 내 인과를 훤히 알게 되는데, 예, 그죠? 내가 설령 다른 사람의 잘 먹고 내 잘못을 따지기 이전에 모든 것은 내 인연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긍정이고 긍정이고 삼밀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실지자심으로 내 잘못을 내가 참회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깨치고 참회해서 실천하게 되는 것, 그것이 정도다. 예, 우리 시민진리의 말씀입니다. 예, 어제도 우리 열반절 맞이해서도 공부를 했죠. 자, 여하튼 행복이란 것은 우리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너무 이 세상을 지금 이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상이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21세기 이 세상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어지럽고 너무 정신없이 바쁘고 내 들여다볼 시간이 없습니다. 들여다볼 시간이 없어요. 아프리카 탐험대를 떠나던 한 유럽에서 아프리카 한창 개발을 할 때 아프리카 탐험을 떠났는데 원주민들이 이제 길을 안내하고 막 짐을 지고 이제 앞장서서 이제 탐험대들이 이제 크게 구성돼서 이제 탐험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째가 되니 앞에서 길을 안내하고 짐을 지고 길을 안내한 원주민들이 꼼짝도 안 합니다. 주저앉아서. 그래서 탐험대들이 이제 막 화를 내는 거죠. 야, 니네들 뭐 하냐? 좀 쉬었으면 이제 가야지. 예? 이렇게 다그쳤겠죠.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원주민 리더가 앞에서 하는 이야기가, 이틀 동안 3일 동안 우리가 너무 서둘러서 그 사람들 이야기가, 근데 우리 영혼이 아직 도착을 안 했다 여기. 예, 우리 영혼이 도착을 하면은 같이 가자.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은 참 많습니다. 왜 우리 거기 미국의 서부 인디언들도 막 그 광야를 달리다가 한참을 달리다가는 다시 뒤를 돌아본답니다. 예. 왜 돌아보냐 그랬더니만 내 마음이 아직 도착이 안 됐다.
예. 자, 우리가 자연과 더불어서 자연과 호흡하면서 물질에 치우치지 않고 물질이 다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자연과 더불어서 정신과 영혼과 마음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모습들은 그러한 모습들이 많습니다. 우리 그래서 현실 속에서 우리 하는 말이 있잖아요. 뭐예요? 정신 차리라. 내가 지금 정신을 놓고 있어요? 정신을 어디다 놓고 몰라요. 정신을 어디다 놓은지 몰라요. 바쁘게 살아가니까 정신을 놓고 살아가요. 정신 차리라. 요즘 우리 전수님 뭐 깜빡깜빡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전수님 정신 좀 차리세요. 다른 사람 뭐 이야기, 어떤 한 보살님 전화 와갖고, 전수님 내가 차 문을 열어놓고 한데 차 문에 지갑도 없고 있는데 차 문 좀 이렇게 열려 있는지 확인을 좀 닫아주세요. 내가 전수님, 하타 이 보살님 참 정신이 없다. 그래서 나도 아타 정신 없네. 그랬더니만 전수님도 똑같잖아. <laughs> 바쁘게. 왜 문 잠그는 걸 놓고 갔을까요? 바쁘니까. 빨리 와서 뭘 하고 빨리 가야 되니까. 우리 모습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쁘게 살아가면은, 근데 이 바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이에요. 우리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래서 바쁘게 살아가니, 정신없이 살아가니 놓치는 게 있죠. 그런데 우리가 바쁘게만 살아간다고 다 모든 것이 원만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그럴수록 천천히 챙겨가면서 뒤돌아가면서 쉬어가면서, 그렇다고 그냥 일하지 않고 그냥 게으름 부리라는 것이 아니라 바쁨 속에서도 우리는 충분히 챙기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정신을 챙기고 가야 됩니다. 챙기고 가야 됩니다. 정신 챙기는 일이 뭡니까? 마음 공부입니다. 우리 보살님 여기서 정신 챙기고 있잖아요. 내 마음 정화하고 있습니다. 하루 일주일간 살아가면서 내가 또 놓친 게 뭔가, 에? 정신 차리지 못한 게 뭔가, 막 살아가다 보니까 내 본심에서 어긋났네. 예? 본심에서 어긋났네. 아, 딱 깨치게 됩니다. 그게 지금 정신을 챙기고 있는 중입니다. 마음을 정화시키고 정신 차리고 있는 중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또 그 에너지 기운으로 일주간 또 살아갑니다. 그죠? 자, 우리 하늘의 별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오늘 새벽에 딱 나오는데요. 이제 대문을 열려서 걸어가는데 늘 하늘을 바라봅니다. 대구 시내에서 이 수성구 이 차들이 많이 드는 요 바로 앞마당에서 하늘의 별 보기 참 어렵습니다. 하늘의 별이 오늘 시골에 있는 하늘처럼은 아니더라도 하늘의 별이 얼마나 총총히 보이는지, 날은 쌀쌀하고 바람은 불고 추운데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하늘의 별이 총총히 빛나면서, 예, 그러면서 한참을 보고 <laughs> 한참을 보고 문을 열고 이제 심당에 올라왔는데, 자, 우리가 하늘의 별을 동경하는 그 의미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 저기에는 행복이 있겠지.
저 사람은 참 행복해 보이는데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 마음으로는 우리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달에 가서 지구를 바라볼 때, 우리가 저 우주에서 화성에 가고 목성에 가서 지구를 바라볼 때 지구가 그렇게 아름답답니다. 지구가 그렇게 파랗게 빛나는 지구가 그렇게 아름답답니다. 우리는 그렇게 아름다운 별 속에서, 행복이 가득한 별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은 어디에 있냐? 우리가 지지고 볶고 하는 그 일상 속에서 지금 현재 내가 숨 쉬어가고 있는 이 공간 속에 행복이 있습니다. 찾을 줄 알아야 됩니다. 느낄 줄 알아야 되고, 내가 그것을 깨달을 줄 알 때 언제 어디서 어느 곳에서라도 나는 늘 행복한 진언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진언봉독합니다.